오늘은 홍대점 테라사운드에 왔습니다. 귀여운 인형들이 엄청 많아요. 되게 이쁘게 돼 있어요.
아니.
저는 여러분 이게 요즘 엠피쓰리라고 합니다. 진짜 많아요 여기. 이거 다 이 어마어마한 스피커의 세계입니다. 아, 아 그러네? 네, 여러분 이거 진짜 신기해요. 괜히 아이유님께서 선전한 게 아니다. 뚜아, 뚜현쓰의 홍대브이로그 지금 시작합니다. 여기 가봅시다 오늘. 짠! 테라사운드 홍대점입니다. 자, 일단 겉에 외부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오늘은 홍대점 테라사운드에 왔습니다. 여기가 블로그 리뷰 같은 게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홍대에서 안 해본 걸 해보려고 동생이랑 여기를 왔는데요. 여기 옆에 일단 인형 보이시나요? 다 엄청 귀여운 게 엄청 많아요, 지금. 전 여기 그냥 그 이어폰 이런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인형이랑 이런 것도 엄청 많네요. 완전 귀엽죠? 같이 한번 테라사운드 내부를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러분, 저 이런 데는 또 처음 와봤어요. 소니. 소니 헤드셋이 저희를 반겨주는데요. 보면은 귀여운 인형들이 엄청 많아요. 완전 내 스타일이에요, 내 스타일. 한번 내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인테리어가 되게 이쁘게 돼 있어요. 완전 뭐. 한번 껴볼까? 약간 이거 알지?
아니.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이거 끼고
아니, 뭐 하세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약간
아니.
어, 여기 마이크도 있다. 마이크로폰. You say hi. I say 테라, you say sound. <laughs> 어, 여기 헤드셋. 여기 헤드셋 엄청 많아요. 여러분 아시죠? 제가 핑크 좋아하는 거. 이것도 이쁘고. 이거 약간 게이밍용 같은데? 여기 이거 보이스톡 같은 거 하는 거. 게임할 때 이거 쓰면 좋겠네. 피씨방 이거 가지고 가고 싶다.
어.
이쁘다. 검정, 빨강, 민트, 하늘, 주황. 여러분이라면 어떤 걸 고르시겠습니까? <laughs> 저는 요거요. <laughs> 저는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강색. 저는 이거 이건 이쁜 척도 한번 해줘야죠. 보여요?
그러니까 우와. 와, 저기서 어느 분이 노래를 부르고 계시는데 <laughs> 누구시지? 유명하신 분 같긴 한데 죄송합니다. 유명하신 분이라면 정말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는 뭐지? 약간 여행 가방, 미니 여행 가방 같이 생겼는데 이게 뭐지?
걔는 이런 디에이피라고 해요. 이런 엠피쓰리를 담을 수 있는 케이스.
아, 어, 우와, 요즘에도 엠피쓰리를 써요, 사람들이?
네. 네, 디에이피라 그래요.
어, 어, 뭐 핸드폰 같아.
네, 들어보시면 동으로 만들었어요.
이런 거 보면. 오, 여러분 이게 요즘 엠피쓰리라고 합니다. 저 처음 봐요. 저거를 이렇게 넣는 케이스래요. 보관용 케이스 같은 거.
그리고 대표적인 브랜드가 뭐뭐가 입점돼 있어요?
네. 음, 이쪽 슈어나 아니면은 마샬,
음, 음, 오,
그리고 소니, 그리고 오디오 테크니카, 보스, 루아, 제네바,
와, 오, 엄청 많네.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 음향기기도 브랜드가 진짜 다양하구나.
아, 엄청 많네. 어, 그니까. 굉장히 많은 헤드셋과 이어폰이 구비되어 있는데요.
AUX가 그냥 휴대폰 밑에 끼우는 케이블인 거예요.
전 이렇게 많은 종류의 이어폰을 처음 봐요. 진짜 많아, 여기. 이거 다 이어, 이어폰이야. 이건 얼마예요?
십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이라 했나, 이게? 이건 가격이 얼마예요?
요거 할인해드리면 십구만 팔천 원.
와, 할인한 게 십구만 팔천 원?
네.
어, 원래 더 비싼 건가 봐요.
아닙니다.
<laughs> 좋아 보이는데? 이거 주황, 회색. 색깔 이쁘다. 되게 방에다가 올려놔도 포인트가 될 수 있겠어요. 컬러풀하네요. 베개 베고 자도 되겠다. 맞네. 여기 위에 보면은 위에 스피커.
음, 진짜 베개같이.
이건 뭐 보온병 아니에요? 보온병? 완전 큰 보온병 있잖아요. 이거 약간 누르면은 이렇게 막 소리가 나오나 봐요, 여기서. 헐, 야, 이거 봐봐. 야, 여기가 대박이야. 여기가 리얼이었어. <laughs> 귀여워. 이거는 들고 다니는 용인가 보다. 어, 이거 되게 가볍다. 생각보다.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약간 캐릭터 같은데? 만화 캐릭터. 귀엽네.
아,
우와, 이쁘다. 붙어있네, 이렇게. 놨다가 이렇게 쓰다가 안 쓸 때 넣고 가방에다 이렇게 딱 담아가지고 넣고 다니면 돼.
어, 앞으로
인테리어용으로도 좋겠다, 그지? 뭔가 되게 클래식해, 이것도. 그리고 여기는
그냥 래퍼. 아니야, 밥말리 같이 생겼다.
오, 여기서 나온다, 노래. 노래 좋네요. 노래가 잘 나와요. 아주 잘 나와. 어마어마한 스피커의 세계입니다. 저는 이렇게 스피커가 종류가 많은지 몰랐어요. 체험할 곳도 있다고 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가 바로 체험존인데요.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셋 껴볼게요. 오, 헤드셋 겁나 커. 겁나 커, 헤드셋. 보여?
얼굴만 하네요.
진짜 커.
여러분, 제가 헤드셋으로 이걸 들어봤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제가 해서 그런 걸까요? 아무 소... 어, 됐나요? 와우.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좋은 노래다.
어, 노래 바뀌었어. 피아노 치는 소리 나는데? 샤이닝. 아, 근데 여러분, 헤드셋이 좋은 거라 그런가 <laughs> 음질이 정말 좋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직접 헤드셋을 귀에다 꽂고 체험을 해봤는데요. 여기 오시면 이렇게 직접 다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원하는 헤드셋을 골라가지고 직접 들어보고 음질 테스트도 해보고 헤드셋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다고 해요. 온라인에서는 직접 체험 같은 건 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직접 오시면은 종류 이렇게 엄청 많은 브랜드들이 입점돼 있는데 다 직접 체험해보시고 골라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이제 음향기기 살 때는 여기로 와서 직접 테스트 해보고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아, 진짜요? 아이유분이 선전하신 거예요? <laughs> 뭐 아이유가 선전했다고 해서 아이유가 되진 않지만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그 이쁘신 아이유님이 선전한 거래요. 기능이 어떻게 돼요?
갖다 대시면 쓰고 계신 상태에서 오른쪽을 이렇게 손바닥을 갖다 대면 목소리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네. 네. 이렇게요? 아, 아, 그러네? 아, 그러게. 나 완전 잘 듣고 있었네, 계속. 어, 신기하다. 네, 여러분, 이거 진짜 신기해요. 이렇게 하면은 비행기 탔을 때처럼 멍멍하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이렇게 제가 손 오른손에 갖다 대면 오, 완전 귀에다가 파스 붙인 것처럼 귀가 뻥 뚫려요. 진짜 이거 개신기해, 이거. 매장에서 이게 완전 이템이래요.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한다고 하시는데 괜히 아이유님께서 선전한 게 아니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완전 강추. 완전 신기해요. 이거 진짜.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홍대 테라사운드에 와봤는데요. 일단 무엇보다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게 최고였던 것 같고, 또 여기 직원분들하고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답변을 잘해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좀 다른 거 해보고 싶어서 여기에 이제 한번 와보게 됐는데 절대 후회 없습니다. 재밌었어요.